기린을 표현했는데 내가 아 내가 이걸 알아채지 못했네 막 약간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버거도 몰랐구나. <laughs>
아, 몰랐어. 아, 저거 진짜 한 번 더 하면 잘할 자신 있는데, 아.
뭐야? 보? 아, 기린.
한 번 더 하면 잘할 자신 있다고. <laughs> 귀여워.
아, 이건 이건 기린야.
<laughs>
기린. 아니 이게 표현하기가 어려워. 왜냐면 이게 손 손에 이렇게 모션 캡처로 해도 어려웠을 거예요. 모션 캡처로 했어도 어려웠을 텐데 이게 브이알 그냥 풀투로 하면은 이게 목, 목 뭐 이런 걸 막 표현을 해야 되는데
아. facial이 돼야 돼, facial이. 맞아, 맞아. 어머. 음, 약간, 알지? 기린이 약간 속눈썹 배기고 약간 눈 살짝 개슴츠레 뜨고 있잖아.
깜빡깜빡깜빡깜빡깜빡
기린 같지 않나? 아님 말고.
거기다가 거울이 없으니까 아무.
또 낙타도 약간 비슷하지. 어, 이제 모가지만 길다고 하면은.